나는 정청래를 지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지요. 정청래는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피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정청래는 늘 거칠었습니다. 말이 세고 표현이 직설적이며 타협보다는 충돌을 선택하는 정치인이었지요. 많은 이들이 그의 태도를 문제 삼았지만 나에게 그것은 단점이기보다 시대가 요구한 결기로 보였습니다. 개혁을 말하면서도 언제나 한 발 물러서는 정치, 원칙을 외치면서도 책임지는 순간엔 침묵하는 정치에 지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청래는 적어도 무엇이 문제인지 말했고 누가 책임져야 하는지 지목했고 그로 인한 어떤 공격을 받게 될지 알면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 점 하나만으로도 나는 그를 지지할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기대는 인물이 아니라 방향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 나는 정청래 개인에게 모든 걸 걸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를 지지한 것은 민주당이 아직 이 정도의 결기를 품고 있다고 믿고 싶었기 때문이지요. 정청래가 당의 중심에서 버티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민주당이 최소한 이 싸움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다는 신호처럼 보였습니다. 그가 앞에 서 있는 한 민주당은 적어도 개혁의 언어를 잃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 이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정청래는 어떻게 바뀐 것일까? 지금 돌아보면 그 기대는 인물에 대한 신뢰가 아니라 구조에 대한 오판이었다고 믿고 싶었습니다. 지금의 좌절은 실패보다 아주 깊습니다. 합당 추진 과정 논란, 이성윤 의원의 특검 추진, 특검 추천, 민주당의 입법률 저조. 지금 느끼는 감정은 분노라기보다 허탈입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민주당에서 누가 나서면 바뀔 수 있다는 상상 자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정청래보다 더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을 찾기 어렵지요. 그보다 더 날것의 언어로, 그보다 더 많은 공격을 감수하면서, 그보다 더 명확하게 기득권과 충돌할 인물이 지금의 민주당 안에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정청래가 떠나면 민주당이 새로워질까? 새로운 인물이 들어서면 활기찬 국정을 흔드는 민주당으로 바뀔까? 정청래를 비토하는, 비토하는 의원들, 그들이면 민주당이 바뀔까? 이들은 앞에 섰던 인물이 아니었는데, 무엇을 추진해보지 못한 사람들이었는데, 정청래의 추진을 반대했던 인물들이었는데, 그렇다면 문제는 분명합니다. 사람이 아니라 당 전체가 변하지 않는 구조가 되어버린 것이죠. 누가 앞에 서든 결국 당의 관성은 모두를 둔화시키고 말을 순화시키고 행동을 미루게 만들었던 건 아닐까. 이 지점에서 우리는 무력해집니다. 응원할 대상도 요구할 통로도 사라지기 때문이지요. 가장 아픈 배신은 기대에 대한 배신입니다. 보수 정당이 개혁을 포기하면 실망은 없지요. 애초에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다르지요. 우리는 이 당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고 믿었고, 그 싸움이 얼마나 힘든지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모습은 정책 실패가 아니라 정체성의 붕괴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위헌 소치, 신중, 사회적 합의, 이 모든 말들이 틀렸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 반복되는 그 말들은 결국 결단을 미루는 언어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지들은 그 언어가 어떤 결말로 이어지는지 이미 한번 겪었습니다. 무너지는 민주당을 바라보는 자리, 우리는 그 지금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모두 저마다 민주당을 바로 세우는 수리공을 자처하고 나섭니다. 누가 언제 물러섰는지, 누가 어떤 순간에 침묵했는지, 어디서 신뢰가 무너졌는지를 기억하고 기록하는 자리. 내가 정청래를 지지했던 선택을 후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선택은 틀린 것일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를 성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청래는 무엇을 잘못했단 말인가? 그의 힘이 조직을 바꾸기엔 역부족이었던 걸까? 아니면 그가 바꾸기를 원하지 않았던 걸까? 민주당은 노력은 했는가? 정청래는 어떻게 말할 것인가? 그래도 우리가 최선이다 라고 할 것인가? 그러나 우리는 이제 묻습니다. 최선이 아니면 왜 우리가 끝까지 버텨야 하는가? 진심을 믿어달라 하는데 믿어도 되는 걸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차라리 물러날 때 물러나더라도 강하게 밀어붙여나 봤으면, 시원하게 크게 한번 흔들어나 봤으면, 그러면 속이라도 후련하겠는데. 그런데 정청래는 일을 저질렀습니다. 속이 다 후련합니다. 역시 정청래답습니다. 오늘부터 정청래의 궤적을 찾아 떠나보려 합니다.